이 시간 우리 함께 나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모두가 익히 들어 매우 친숙한 그러한 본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제목이기도 한 칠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말 그대로 7개의 떡 그리고 물고기 두어 마리로 4,000명을 먹이신 그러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칠병이어 사건은 앞서 마가복음 6장의 6장 30절부터 등장하게 되는 이 오병이어의 사건과 매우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학자들 간에는 이 오병이어와 칠병이어가 같은 사건인데 이것을 두 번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그런 잘못된 주장을 하는 그런 학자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볼 때 또 이 성경이 기록한 사건들을 모두 해석할 때 이 성경이 실제로 일어났던 일, 그러니까 이것이 역사적인 사건 그대로 우리는 믿게 되는 역사적 개혁주의 입장을 취하는 것이 바로 우리 교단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본문은 정확하게 6장에서 오병이어의 사건과 또 이 8장의 이 칠병이어의 사건, 그러니까 이 두 개로 구별되는 이 별개의 사건입니다. 여기에 대한 근거로는 이 오병이어가 5개의 떡으로 여자들과 아이들을 제외한 5,000명을 먹였고 12바구니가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칠병이어는 7개의 떡으로 4,000명이 먹었고 7광주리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분명한 증거는 마가복음 8장 19절에서 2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오병이어와 또 칠병이어를 구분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함께 이 칠병이어 사건을 살펴보면서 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말씀에 대한 이해와 또 깨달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보았던 이 본문, 이 전체 구성은 이렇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이 배고픈 무리와 예수님의 말씀이 먼저 나오고, 4절에서는 예수님의 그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5절에서 10절까지는 이 기적의 사건이 진행되어지고 전개되어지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칠병이어의 사건이 일어났던 곳, 이 장소에 대한 것은 오늘 본문에서 구체적인 언급은 없지만, 그러나 이 사건의 배경은 또 시간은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바로 그것은 1절에 그 무렵이라고 나오는 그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 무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앞장의 7장 31절에서 37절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귀 먹고 말 더듬는 자의 그 사람을, 말 더듬는 자를 고쳐주신 바로 그 사건, 그것이 여러분 두로에서 예수님이 시돈을 지나 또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서 갈릴리 호수에 이르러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7장의 그 행로를 보게 되면 이방인이 있는 바로 그 지역을 통과하였고 바로 그 지역에서 주로 사역을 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이방인들에게 천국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과 함께 나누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로 그 무렵에 예수님이 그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쳐주시고 또 이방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몰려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고, 또 1절에 여러분 그 무렵에 또라는 그 말을 통해서 앞선 이 오병이어의 사건과 지금 비슷한 사건이 또다시 한 번 더 반복될 것이라는 그런 암시를 우리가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이 칠병이어의 이 사건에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면 예수님은 아주 많은 인파 가운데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마가복음 전체를 보았을 때 마가복음 초기에 가버나움 지역에서 먼저 활동하십니다. 안식일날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신 그 일 때문에 이 예수님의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졌고, 그 후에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 예수님은 더욱 유명세를 탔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 이 예수님을 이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임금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일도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아주 큰 유명세를 탔고, 이제 예수님의 소문은 더 퍼져나가 두로와 시돈 그리고 데가볼리 지방, 그러니까 이 이방 지역에서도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왔다는 것입니다. 지금 큰 무리가 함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치유받고 또 천국 복음의 그 말씀을 듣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무리들이 처음에 예수님께 왔을 때는 자신이 먹을 것을 싸들고 왔겠죠. 그런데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치유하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3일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사흘이 지났죠. 이 3일이 지났는데 먹을 것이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 지 이미 사흘이 지났는데 이들에게는 먹을 것이 없다. 만약 내가 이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여 쓰러질 것이다. 이 중에서는 멀리서 온 자도 있다. 라고 예수님은 이들이 아무것도 먹지 않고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것을 걱정하시고 또 이들이 그 가는 길 가운데 쓰러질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것이 이 제자들에게 어떤 지금 제자들이 이 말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또 그것을 또 보기 위한 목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저 많은 사람들이 멀리서 이곳까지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렇게 왔는데 그냥 가다가 보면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른다. 그러니 내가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할래? 라고 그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여러분, 이 말씀에 제자들은 어떻게 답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가 광야인데 어디서 떡을 얻어 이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합니까? 여러분, 이 말의 뉘앙스를 들어보게 되면 굉장히 퉁명스러운 그러한 대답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의 대답은 마치 예수님 지금 생각도 없습니까? 여기가 어딘데 이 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준단 말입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대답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오병이어의 사건, 매우 똑같은 상황이 되풀이되는 그런 마치 데자뷔 같은 그런 상황과 같습니다. 앞선 6장의 그 오병이어의 사건 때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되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오병이어 때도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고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 라고 하시자 그때도 우리가 어디 가서 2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 떡을 사다가 먹입니까? 그들이 가서 사 먹게 하옵소서 라고 그렇게 역정을 내었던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제자들의 이 반응은 마치 이런 일을 처음 겪은 사람들처럼 예수님께 이렇게 퉁명스럽게 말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보았을 때는 이런 제자들의 반응은 놀랍기까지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미 앞선 이 마가복음 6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었고 그것도 똑같이 빈들 광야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이 광야에서 그 상황도 매우 비슷했습니다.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자 작은 아이가 가져왔던 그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거기에 있던 그 많은 사람들, 남자만 5,000명이 넘는 그러한 사람들이 함께 배불리 먹고 또 그 놀라운 사건 가운데 이 제자들이 직접 참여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주신 그 음식을 들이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도 했고 사람들을 떼를 지어 앉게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음식이 또 남았는데 여기서 여러분 이 남은 음식은 그러니까 먹고 남은 그런 어떤 음식 찌꺼기가 아니라 다 먹지 못하고 손대지 못했던 그런 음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음식이 12바구니나 남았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지금 오병이어 사건 때 이렇게 예수님이 베푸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였으나 오늘 본문에서는 마치 이런 일을 처음 경험하듯이 이들의 반응이 미적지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시간이 얼마인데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고 또 함께 24시간을 붙어서 지냈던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아직까지 그렇게 오랜 시간을 예수님과 함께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들은 잘 모르는 그러한 상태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모습이 아직까지 제자라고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있으나 세상 속에 속해 있는 자와 별반 다를 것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로 이러한 제자들의 반응이 혹시 지금 우리의 반응과 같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반응은 바로 인간 본성에서 크게 벗어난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날 위기의 순간을, 이 어려운 순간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극복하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 지나간 비슷한 일들을 겪을 때 우리는 한 번도 그런 일을 당한 사람처럼, 당하지 않은 사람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한 사람처럼 우리가 불안해하지는 않습니까? 지금 당장의 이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의 모습에서 보여지는 것이 바로 영적인 무지함과 또 이들이 같이 동고동락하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없는 바로 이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묻습니다. 너희의 떡이 몇 개나 있느냐? 7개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왔던 이 제자들의 영적 무지함과 그들의 불신앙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꾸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곧장 기적을 베풀 준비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명하여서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그 기적을 경험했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이 광야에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먹이신 그러한 예수님이 전능하신 분이고 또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란 것을 믿고 그분이 하실 일을 기다리고 믿음으로 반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한 이 제자들을 예수님은 다시 처음부터 가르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한번 가르쳐서 안 되면 또 가르치시고 다시 가르치시고 70번씩 7번 용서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70번씩 7번이라도 가르치시는 그러한 사랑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무지하고 또 불신앙의 모습을 보이는 이 제자들을 사랑으로 다시 가르치시고 이렇게 기적의 사건 가운데 다시 동참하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축사하시고 그것을 먼저 떼어서 제자들에게 먼저 주시고 이 제자들이 그 무리에게 떡을 나누어 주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이제 훗날 나타나게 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베푸는 그런 최후의 만찬의 모습과 같고 또 성찬식의 모습을 연상시키기도 하며 또한 이 종말론적인 그런 천국잔치에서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실 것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특히 이 오병이어 사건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것이지만 오늘 본문의 이 칠병이어 사건은 배경이 두로와 시돈 그리고 데가볼리 이렇게 이방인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것처럼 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바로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관심이 있으시고 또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유대인이든 또 이방인이든 차별 없이 구원을 베푸실 것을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병이어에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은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고 남자만 4,000명이 그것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이 칠병이어의 7개의 떡 그리고 남은 조각 7광주리, 여러분 이 모두가 7이라는 숫자를 나타내죠. 이 7이라는 것은 바로 온 세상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에서는 먹고 남은 것이 12바구니였는데 바로 12이라는 그 숫자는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고 있고, 따라서 예수님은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오셨음을 말하는 그러한 상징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칠병이어의 이 사건은 그동안 예수님과 함께했던 이 제자들이 마치 중간 시험, 중간 평가를 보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그동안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했지만 진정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그들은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들의 실수와 연약함을 품어주시고 다시 가르쳐주시고 또 다시 그 귀한 사역 가운데 함께 동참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 민족에게 구원의 길이 열려 있음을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영적으로 무지하고 어리석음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분이 오직 우리 주님만임을 우리가 확신하고 나의 부족하고 연약한 이 입술을 통해서도 주의 복음이 전해지며 구원 얻는 백성이 날마다 더하게 해달라고 오늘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